네, 안녕하세요. 토미카 채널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차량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카드 아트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카마로 시리즈 간지가 좀 나고요. 클래식차 67년식 카마로 자동차고요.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카드 아트는 일단은 일반 원카하고는 다르고 일반 원카보다는 살짝 간지가 나는 것 같아요. 카드 아트 보시면 여기는 종류가 있는데 67년식 카마로, 제가 지금 소개하는 자동차죠. 이렇게 여러가지 있고 95년식 카마로, 89년식 카마로, 13년식 카마로, 다 카마로네. 네. 이거 있고 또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제가 막 그렇게 솔직히 얘는 제가 얘가 원래는 제가 얘를 안 살려 했거든요. 근데 얘가 특별한 좀 뭐가 있어요. <laughs> 네, 특별한 게 있어가지고 얘를 한번 샀어요. 자, 이거는 리뷰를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번 뜯어볼게요. 이 차를 제가 왜 샀냐면 좀 특별한 게 있어가지고 샀는데 도대체 그게 뭘까? 네, 궁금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차량에 제가 산 이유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따단. 후드가 개폐돼요. 후드가 여기 열려요. 그래서 엔진을 볼 수 있는데, 자, 리뷰하면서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헤드라이트가 없냐? 있겠죠, 뭐. 카드아트를 볼까요? 얘가 헤드라이트인가? 자, 일단 여기 앞쪽은 다 그릴 쪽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후드 쪽 보시면 검정색으로 데칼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동그라미 되어 있는데 여기 동그라미 67이라고 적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엔진을 자세하게 볼게요. 나 열리는 모습 한번 볼까요? 옆쪽에서 좀 얘가 너무 열려요. 얘가 엔진 이게 아니 후드가 너무 열려요. 이게 실제 차가 이렇게 열리나? 이렇게 <laughs> 열리지 않을 건데 한 요 정도 이렇게 열리지 않을까? 싶네요. 실제 차가. 근데 얘는 너무 열려요. 너무 열려. 예. 짠.
뭐 얘가 2,000원짜리, 거의 3,000원이죠? 3,000원짜리인데 그런 걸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제일 기대한 건 저 같은데. 네. 아, 여기는 노란색으로 해주진 않았네요. 뭐 실제 차도 후드 열어보면 여기는 도색이 안 돼 있죠? 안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엔진은 좀 실망을 했지만 3,000원짜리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얘를 클래식차로 해주지 말고 뭐 이런 신형 이런 카마로, 저런 카마로에 이렇게 엔진룸이 개폐되는 걸 해줬으면 좋겠는데, 저 솔직히 저는 클래식차 별로 싫어하거든요. 근데 얘는 제가 왜 샀냐면 후드가 개폐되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엔진은 당연히 통짜고 통짜보다 더 심한 엔진입니다. 네, 3,000원짜리인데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엔진은 살짝 좀 이상하게 만들었어요. <laughs> 엔진도 뭐 그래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디테일하진 않지만 네, 3,000원짜리 치고 괜찮은 것 같고 좀 실망했지만. <laughs> 그리고 제가 아니에요. <laughs> 그냥 말 안 할래요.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 그냥 이건 제가 말 안 하려 하고 갑자기 말하려다가 갑자기 마음이 그냥 말 안 하려는 마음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하려던 거요. 네. 그리고 휠 쪽 보시면 5 스포크 휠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여기가 휠이 크롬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타이어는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 얘가 좀 클래식차인데도 살짝 간지가 나는 느낌이 있거든요. 좀 레이싱카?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차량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배기구가 8개나 있어요. 여기 4개, 여기 4개. 더하면 8개. 게다가 일반 차하고 다르게 앞쪽에 있죠? 일반 그냥 머슬카 같은 경우에는 여기 그래도 여기 뒷바퀴 여기 앞쪽 부분에 있거든요. 근데 얘는 앞쪽 바퀴 뒤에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뭐라 적혀 있고, 여기 보시면 확대를 해서 여기 챔피언인가 뭐라 써 있는 거야? 뭐 이렇게 적혀 있고 검정색으로 데칼이 되어 있어요. 여긴 67이라 적혀 있고 차량의 유리는 뚫려 있습니다. 차량의 내부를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긴 핫휠이라고 빨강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5 스포크로 되어 있고, 범퍼 뒤쪽으로 넘어가 주시면 이 클래식차답게 여기가 동그라미가 있어요. 그리고 브레이크 등 표현해주지 않았고, 여기 범퍼 쪽과 여기 동그라미, 그리고 브레이크 등 여기다 크롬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이 트렁크 부분에도 검정색 데칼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도 데칼이 있고, 그래도 얘가 저는 클래식차 별로 싫어하거든요. 저는. 네. 뭐 클래식차를 산다면 그냥 뭐 10팩, 5팩 그런 데 있으면 그냥 사는데, 얘를 후드 때문에 이게 기능이 있어서 샀는데, 일단은 얘가 단점이 이게 후드가 너무 열려요. 이게 물론 너무 열려, 이게 많이 열려가지고 차량의 엔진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지만, 그 점은 좋지만 뭐 좀 뭐라 해야 되지? 실제 차의 느낌이 안 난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열려가지고 차량의 엔진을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67년식 클래식차 카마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